최강의 해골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 자라라. 그분을 위해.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 숨어도 소용없어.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내 적수는 어디 있는가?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시시한 싸움이었다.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수가.
힘내자고요.
아무도 다치게 두지 않겠어요.
땅의 평화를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땅의 평화를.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땅의 평화를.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땅의 평화를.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땅의 평화를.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이 땅의 평화를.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 땅의 평화를.
숨어도 소용없어.
기뻐요.